안녕하십니까, 야담선비입니다. 재미난 이야기 보따리 어디 한번 들으러 가보시죠. 옛날 어느 고을에 나이 지긋한 한 영감과 할멈이 살고 있었습니다. 긴긴 밤 잠은 안 오고 할멈이 영감한테 재촉하는데, 영감 그러지 말고 이야기나 하나 더 해주구려. 에구, 뭔 얘기를 또 하나? 도깨비가 복수한 얘기? 그건 어제 했잖소. 음, 그럼 죽을 고비 세 번 넘기는 거 그것도 해주셨구만. 아, 그럼 산삼도둑 얘기. 에구, 그 얘기도 며칠 전에 하셨잖소. 아, 그럼 진짜 할 얘기가 없는데. 내 이야기 보따리가 다 떨어졌구먼. 이를 어찌한다. 할멈이 아무리 채근대도 도무지 해줄 이야기가 없는 영감. 다음날 할멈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는 맛나는 인절미 떡을 만들어 영감한테 챙겨줍니다. 영감, 이 떡을 가지고 나가서 이야기 좀 사오구려. 어? 이야기를 어디서? 영감은 마지못해 터덜터덜 집을 나서는데, 하지만 지나가는 사람 그 누구를 붙잡고 물어보아도 재미난 이야기 아는 이가 없었고 낙담한 채로 한숨만 내쉬고 있었습니다. 그때 마침 한 농사꾼이 지나가다가, 아니 어르신, 무슨 일이라도. 아니 글쎄, 이렇게 맛나는 인절미를 내준다 해도 재미난 이야기 하나 들려주는 이가 없구려. 해질녘이 다 되어가는데 이를 어찌한다. 순간 농사꾼 배가 어찌나 고팠던지, 그럼 제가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지요. 그러면서 냅다 인절미떡을 받아 먹습니다. 그렇게 그 떡을 다 먹긴 하였는데 도무지 해줄 이야기가 없는 겁니다. 한참을 망설이다가 주변을 둘러보니 마침 황새 한 마리가 먹이를 찾아 살금살금 기어오는 것이 보이고, 자, 이야기 시작합니다요. 웬 놈이 글쎄 살금살금 기어온다. 옳거니 살금살금 기어온다. 순간 황새가 둘레둘레 주변을 살피니 저놈이 뭐 먹을 게 없나 주변을 둘레둘레 살핀다. 둘레둘레 살핀다. 황새가 우렁이를 발견해서 딱지를 뚝 떼니 갑자기 솥뚜껑만한 딱지를 뚝 뗀다. 솥뚜껑 딱지를 뚝 뗀다. 황새가 실룩하고 우렁이 속을 삼키니까 저놈이 실룩대며 꿀꺽 삼키는구나.
실룩대며 꿀꺽 삼키는구나. 순간 황새가 인기척에 놀라 달아나는 걸 보고서는 이제 놀라 달아나는구나. 놀라 달아나는구나. 자, 이야기 다 끝났습니다요. 어? 그날 밤이 되자 할머니 영감에게 그 사온 이야기 들려달라 재촉하는데 영감 마지못해 낮에 들은 그 이야기를 전해줍니다. 자, 그럼 시작하오. 그때 마침 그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 웬 놈이 살금살금 기어온다. 아이고, 재미있겠구먼. 그래, 살금살금 기어와서는요. 도둑 부엌으로 살금살금 기어가다가 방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기겁을 합니다. 놀라서 둘레둘레 주변을 살피는 순간 저놈이 뭐 먹을 게 없나 둘레둘레 살핀다. 뭐야 이거, 날 지켜보는 건가? 깜짝 놀랐지만 설마. 그리고는 조심조심 솥뚜껑을 열어보는데 솥뚜껑 딱지를 뚝 떼는구먼. 도둑이 놀라 자빠지며 침을 꿀꺽 삼키니 저놈이 실룩대며 꿀꺽 삼키는구나. 도둑 그제서야 도둑질이고 뭐고 깜짝 놀라 문 밖으로 달아나려는데 이제 놀라 달아나는구나. 도둑은 진짜 사색이 되어 뒤도 안 돌아보고 줄행랑을 칩니다. 끝났소. 뭐요? 뭔 얘기가 그렇대요? 다음날 도둑 아무리 생각해도 기가 찬 일이라 어찌된 영문인지 알아보려 배를 팔러 온 것처럼 하고서는 그 집을 다시 찾는데 할머니 그 광주리에 담긴 작은 배 두 개가 어찌 붙어있던 못난 것을 보고는 아이고 영감, 이리 와보쇼. 아 글쎄 이놈이 꼭 어젯밤 그놈 같소. 그렇게 소리를 치니 도둑 그야말로 자지러지게 놀라고 광주리고 뭐고 내팽개치고 그대로 달아나 버리는데 아니 저희가 왜 저러는 거요? 그러게요. 그나저나 이 배 좀 보쇼. 이놈이 어젯밤 꼭 영감의 그놈 그 거시기와 똑 닮았지 않소? <laughs> 호호, 그러네. 그거 참 만나겠구만. <laughs> 재미난 이야기 보따리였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도무지 납득이 안 가네. 그 할매 할배 뭐지?